엠씨 친구들 안녕. 즐거운 예배 시간이 왔어요. 우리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면서 시간 보내볼게요.
엠씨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엠씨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엠씨 친구들. 나는 엠씨 유아 유치부에서 믿음의 반석 배워요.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고서 성령에서 나가요. 일월 진리가 우리 자유케 해요. 이월 성경의 이름, 삼월 나는 누구 그리스도인, 사월 기도 어떻게, 오월 성령의 인도, 유월 왕의 자녀, 칠월 내가 교회죠, 팔월 하나님 성품 알아가지요, 구월 열매 맺어요, 시월 믿음 가지고 십일 영적 성장해, 십이월은 부르심. 나는 엠씨 유아 유치부에서 믿음의 반석 배워요. 자는 기준 기준 우리의 기준은 말씀. 자는 기준 기준 우리의 기준은 말씀. 나는 지혜로워 내 안에 하나님의 지혜. 나는 지혜로워 내 안에 하나님의 지혜. 나는 건강해요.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 나는 건강해요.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 자는 기준 기준 우리의 기준은 말씀.
자는 기준 기준 우리의 기준은 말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함께 영으로 기도하실게요. 아버지 주라비달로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야라발라사라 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라와 성령 아버지 라비달로 올랄랄랄라 아바드라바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야라발라사라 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라와 아바드라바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야카사라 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올랄랄라 오 야라발라 시디비 베기레비달라와 아바드라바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라와 성령 아버지 라비달로 까사라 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까사라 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까사라바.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역시 백화점에서 산 옷은 뭔가 달라도 달라.
나는 맨날 우리 형이 입던 옷만 물려받아 새 옷을 입었던 기억이 안 나. 아, 물려주려면 멀쩡하게 입고 주든가. 아, 파랑아, 너 정말 부럽다. 우리 집은 너무 가난해. 형에 누나에 나까지. 아,
이거 우리 엄마가 나 유치원에서 발표회 끝나고 너무 잘했다고 사주신 거야. 어때?
우와, 예쁘다. 나는 사촌 형이 타다가 작아졌다고 준 건데 멀쩡하다고 해서 받아온 건데 여기저기 다 까지고 너무 낡았어. 바퀴에 바람도 자꾸 빠진다니까.
넌 참 좋겠다. 새 자전거 타고 달리는 기분 좀 나겠네. 우린 언제 분홍이처럼 부자가 되려나?
보라야, 노랑아, 새 걸 샀다고 부자는 아니야. 우리 엄마가 말하는데 부자는 돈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고 그걸 하는 사람은 부자이지만 아무리 돈이 많아도 하지 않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라고 했어.
맞아, 맞아. 너희 부모님은 돈이 없어서 새 것을 안 사주시는 것이 아니라 새 것을 살 수 있지만 아직 더 쓸 수 있으니까 더 사용하고 대신 다른 것을 사주시려는 거 아닐까?
아, 맞다, 맞다. 옷은 물려 입지만 내가 원하는 책은 매번 사주셔.
아, 그래. 우리 아빠도 자전거는 이거 쓰고 새 축구화를 사주신다고 했어. 자전거는 어차피 내가 크면 또 사야 하니까 이거 쓰고 더 좋은 거 사주신다고 했었지.
그래, 거듭난 우리는 결코 가난하지 않아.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모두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두 부자잖아. 성경 말씀에 예수님은 부유한 자이셨지만 우리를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대신 가난해지시고 그래서 가난의 값은 다 치러졌어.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부유한 자가 되었잖아. 그러니까 가난하다는 생각은 우리의 기준인 말씀과는 완전 틀린 말이야. 우리는 언제나 부유한 자이니까.
와, 맞아. 나는 부자야.
난 항상 부유해.
나는 넘치도록 받아서 나눠주는 자야.